와, 루비똥. 제가 물놀이 하려고 내려온 물 너무 맑죠? 너무 좋죠. 자갈도 이렇게 넓게 깔려있고 저희 폭포도 내려와요. 폭포. 너무 좋죠. 와. 아까 보셨던 저 계곡 저기랑 이어지는 곳이에요. 너무 이뻐요. 물이 진짜 맑아요. 제 차, 그리고 타프를 제가 도킹 텐트에 너무 지쳐가지고 타프를 새로 구입했어요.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거 치는데 어제 뜨리플 TV 구독자님 중 한 분인 캠핑 고수님이 도와주셨어요. 이거 제가 방법을 잘 모르니까 설명해 주시고 도와주셨는데 또 다음에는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잘 곳. 그래서 오늘 여기는 이제 주변, 캠핑장 주변 하늘 너무 이쁘죠? 하늘 너무 이뻐요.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캠핑장 주변으로 산책길이 이렇게 쭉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 사이트는 이제 뜨리플 TV 구독자님 중에 진짜 캠핑 고수님 자리고 텐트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봐요. 예, 여기 보여드릴게요. 이쁘죠? 텐트도 너무 이쁘고 이렇게. 그래서 오늘 저녁에 캠핑장님하고 제가 따로 자리를 안 피고 소고기를 구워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서 저녁을 얻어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저 무화과는 어제 다른 분이 가져오신 거였고, 이렇게 테이블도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어제 찍었던 루이비통 하루대 이렇게. 저기 또 해먹도 이렇게 보시면 해먹도 쳐놓으셨어요. 여기가 어제 모임 했었던 야외 무대 같은 거고요. 캠핑장 안에 이렇게 돌담으로 다 돼 있고, 이제 여기는 제자리 이렇게 캠핑장이 꽤 넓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다 저 위에 데크 겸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는 데크들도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른 분들 이제 저기 도킹 해 놓으신 거고, 다른 캠퍼분들 저렇게 위에 데크 위에 저기 위에 텐트 펴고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저기 실제 치고 계신 분도 계시고, 소나무들이 또 이렇게 다 그늘을 만들어 줘가지고 <clears throat> 한여름에도 그렇게 더울 것 같진 않아요. 소나무들이 키가 꽤 커요. 그래갖고 요렇게 보시면 저기도 데크 자리거든요. 그래서 데크들이 이렇게 있고, 용오름 캠핑장 여자 샤워실이에요. 여기 샤워실이고, 제가 지금 물놀이 갔다가 막 씻고 나왔는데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온수도 되게 잘 나와요. 콸콸. 이렇게 됐고, 여기 불은 여기서 켜시면 되고, 지금은 제가 소등을 한 상태고요. 여기가 햇빛 때문에 여기가 제가 지금 있는 용오름 캠핑장 이제 세척장 샤워장이고요. 여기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, 그리고 저기 이렇게 재활용 하고 분리할 수 있는 분리 수거대가 있고요. 이렇게 오시면 요건 제 짐이에요. 예. 얘는 지금 제가 씻고 나와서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두 대 돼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성수기 때는 12시부터 7시까지는 온수가 안 나온다고 하시네요. 그리고 낮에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캠핑장 수칙 이렇게 써 있고요. 불꽃놀이 하시면 안 되는데요.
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자 샤워실인데 여기는 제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 여자 샤워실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척할 수 있는 세척. 여기가 용오름 캠핑장 관리 사무실 있는 곳이에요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려나? 관리 사무실이 이렇게 용오름 산장 이렇게 돼 있고, 저기는 용도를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야외에서 여기 산장 쓰시는 분들 식사하시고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정자도 있고, 여기 보시면 바로 밑에 계곡이고, 이제 여기가 캠핑장, 여기가 입구고, 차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렇게 여기가 캠핑장 내부인데 안에가 꽤 넓어요. 그리고 소나무들이 엄청 커가지고 그늘이 되게 형성이 잘 돼 있어요. 계곡이 진짜 너무 이쁘고 전 내년에 꼭 다시 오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캠핑장은 저 안쪽인데 화장실은 여기 펜션동이 있거든요. 일로 가셔야 돼요. 여기 화장실 올라가는 게 이리로 화장실은 쓰셔야 되고, 요렇게 다 캠핑장 둘레로 쭉 이렇게 산책로도 만들어 놓으시고, 이렇게 소나무들 그늘이 엄청 크죠? 이렇게 캠핑장 내부. 아는 동생분이 이거 보내주셨어요. 이거 먹으라고. <laughs> 생맥주까지. 그래서 여기 캠핑 고수님 사이트에서 캠장님하고 캠핑 고수님하고 먹으려고 해요. 와, 여기 하늘이 너무 이쁘죠?
비가 안 오잖아요. 비가 여름 한 달이고 뭐 계속 안 하고 물은 이거보다 조금 수온이 낮아요.
오, 무서워요. 나는 이 정도 화력은. 오, 와. 한우. 홍천 한우. 그만큼이 5만 몇천 원이더라고요. 가격표 봤더니. 역시 한우는 위대해. 다 익었어요? 캠핑장님이 센스 있게 조명까지 켜주셨어요. 맛있겠죠? 진짜 맛있겠어요.
그러니까 홍천 한우인데.
그러니까요. <laughs> 그 한우는 근데 횡성이 더 유명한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홍천이 더 좋아요. 고기.
좀 짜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시즈닝 할 때 소금을 좀 많이 뿌렸네요.
음, 그랬네.
<laughs>
그래도 맛있어.
어.
잘 안 보였어요, 사실.
음.
짱이네요.
네, 아유.
오늘 한스 동생이 진짜 피자 치킨도 보내주고, 그죠?
네, 아유.
맞아.
솔직히는 죽어납니다. 술 먹다 보면,
우리 캠장님 피곤하시.
맞아.
<laughs> 너무 쿨하신, 진짜 너무 쿨하셔요.
네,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약간 핑계를, 아, 참 위험해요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아까 캠장님이 저 밑에 계곡 보여주셨다고 했잖아요. 와, 진짜 거기는 진짜 판타스틱이었어요.
그렇죠?
<laughs>
접근성이 좋아서.
전 진짜 내년에 꼭 올 거예요. 최소 3박.
그냥 대한민국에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몰라서 못 가는 거야.
아니요, 월요일부터 와가지고 금요일까지 있다 나갈까? 아니, 목요일까지? <laughs> 그래도 되겠다, 그죠? 월화수목은 별로 없죠?
그죠? 성수기 전에.
예, 월화수목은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내년에 그때 같이 한번 와.
아, 그니까 저는 와 있으면 놀러
우리 같이 와가지고
어때요?
오시고.
사이트를 점령하면 되지.
아, 그래도 되겠다. <laughs> 단체 예약 가능한가요? <laughs> 아, 싫으셔, 싫으셔.
<laughs> 어저께,
단체 예약 싫어.
아니, 아니, 어제처럼 그런 게 아니고, 원래는 우리 저 캠핑하는 거기 나중에 한번 내
어.
예, 예.
초대 한번 오면은 각자 피칭을 다 해요.
맞아요. 캠장님도 여기 지금 텐트 치셨잖아.
그리고 혼자 놀아. 혼자 막, 뭐, 혼자 놀다가 뭐 먹을 시간이 됐다 그러면은 한 곳에 모여서 먹고 헤어져요, 또. 각자 시간을 가.
맞아. 개인적인 시간도 중요해.